저기요. 잠시만요. 거기 돌아보신 분! 지금 몇 시죠? 6시 기분 좋죠? 매주 목요일 저녁 지금부터 6시 30분까지 알려주겠다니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요즘 우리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는 뭔지, 이번 주 대학생들 사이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은 어떤 거였는지, 다음 주에 챙겨야 할 사항은 없는지, 당국인 혹은 대학생이라면 목요일 이 방송을 주목! 여러분들을 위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교 포털, 말하는 커뮤니티, 대학생에 대한 모든 것, 알려주겠단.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아나운서 권보경입니다. 오늘 아침 학교를 가려고 집에서 나와 걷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서 잘 다니게 된 거지? 하고 말이에요. 어릴 땐 엄마 없이는 못 사는 엄마 껌딱지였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내내 항상 등교와 하교를 함께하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혼자 다닐 때가 없었죠. 그런데 대학생이 된 지금은 거의 모든 일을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는 것도 혼자, 수업 시간에 쫓겨 바쁠 때는 밥도 혼자 먹기도 하고요. 집에도 당연히 혼자 옵니다. 혼자에 익숙해지다니 좋은 걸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제가 씩씩해진 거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네요. <laughs> 그럼 이쯤에서 오늘 준비한 소식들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은 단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가 주최하는 표창원 의원 초청 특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은 우리 학교가 위치해 있는 용인시 수지구의 지역구 국회의원인데요. 초청 특별강연에서 한국의 정치 발전에 필요한 조건과 환경, 그리고 대학생들의 정치 참여에 바람직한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특강은 9월 26일 화요일 오후 3시부터 4시, 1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장소는 인문관 소극장이라고 하네요. 정치외교학과 재학생뿐만 아니라 타학과 학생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 정치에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강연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 2329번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장애인 인식 개선 토크 콘서트 오블라디 오블라다에 대한 소식입니다. 오블라디 오블라다는 아프리카 요루바 부족의 언어로 삶은 계속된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단국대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장애와 장애인에 대한 차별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토크 콘서트를 개최한 것인데요. 1부는 장애 분야의 저명인사를 모시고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강연이 있을 예정이고, 2부에는 한국장애인재단 로고송의 주인공인 가수 신현희와 김루트가 직접 와서 토크쇼도 하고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9월 25일 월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단국대학교 학생회관에서 진행한다고 하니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은 로스쿨 진학반 모집 공고입니다. 단국대학교 법과대학에서는 국내 법학전문대학원, 즉 로스쿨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법과대학 로스쿨 진학반을 운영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로스쿨 진학반에는 4학년 및 대학원생, 졸업생을 대상으로 한 입시 준비반과 2, 3학년 학생들을 위한 기초 프로그램이 함께 운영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진학반에 소속된 학생은 우수한 선후배 및 동료들과 함께 개인 좌석이 보장된 학습 공간에서 공부하며 스터디그룹에 참여하고 지도교수의 입시 및 학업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법학적성시험 대비 강좌 수강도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로스쿨 진학반의 지원기간은 9월 19일 화요일부터 10월 16일 월요일까지고요. 법학관 328호로 지원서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 2320번을 참고해주세요. 각종 장학제도가 구비되어 있고 법원, 검찰 등 고위공직 취업에도 유리하며 평생 법조인으로서의 전문 자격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관문인 법학 전문대학원에 진학하여 법조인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을 기대할게요. 다음 소식은 단국대학교 철학광장 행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철학광장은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발표하면 그에 대해 청중들이 함께 토론하는 방식의 행사인데요. 철학적 관점을 가지고 사회를 바라봄으로써 철학과 현실 사회를 접목시키는 것이 철학광장의 목표라고 합니다. 이번 철학광장의 주제는 한국 대학교육의 문제와 대학생의 삶인데요. 동서양의 철학자들 사이에서 말해지는 교육 철학의 공통분모를 찾아 교육의 이상향을 말하고 역사적 맥락에서의 한국 교육의 문제점을 파헤쳐본다고 합니다. 그동안 12년의 공교육을 받아 입시전쟁을 뚫고 대학에 재학 중인 우리들은 교육에 대해 논할 자격이 충분할 것입니다. 또한 앞으로 사회를 이끌어 나갈 청년으로서 교육의 방향성을 다시 생각해볼 의무도 있겠죠. 철학광장은 9월 28일 목요일 6시 20분부터 8시 50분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장소는 단국대학교 해당관 학생극장입니다. 발표, 자유토론, 동아리 공연 등으로 이루어지고 생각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 시간을 내어 찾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알려주겠다의 야심찬 코너, 등록금을 부탁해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외부 장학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의 첫 번째 장학금 소식입니다. 용인시 인재육성재단에서 장학생을 모집한다고 하네요. 선발 대상은 생활이 어려운 용인시 출신 대학생으로 경기도 용인시에 24개월 이상 거주했다면 신청 가능합니다. 모집 기간은 9월 22일까지네요. 총 30명을 선발하며 최대 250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성적 조건은 제한이 없으며 대신 한국장학재단의 소득분위가 2분위 이내여야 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공강 때면 후다닥 PC방으로 달려가는 학생분들 주목! 여러분들을 위한 장학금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장학재단의 블리자드 장학금인데요. 네, 지금 생각나는 그 블리자드가 맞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오버워치 등을 탄생시킨 블리자드에서 게임에 관심이 있거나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프로게이머를 꿈꾸는 것까진 아니더라도 게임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단국대 학우 여러분, 어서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소식은 포니정 장학재단의 장학생 선발입니다. 선발 대상은 건축, 토목, 역사, 철학 관련 학과의 2, 3학년 재학생이고요. 대학마다 모집 일정 및 선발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 우리 학교의 장학팀에 문의 후 지원하셔야 합니다. 성적 조건은 해당 학년 상위 20% 이내에 들어야 하고 총 45학점 이상을 이수했어야 하는데요. 학교 총장의 추천이 필요한 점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저희 알려주겠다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알차고 유익한 소식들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제작 김수린, 기술 서수희, 진행의 권보경이었습니다.